안녕하세요, 토핑제자입니다. 오늘은 미니다람쥐님 이벤트 당첨 후기와 그리고 약간의 교환물품 소개해드릴 거예요. 상자는 이 정도 크기였고요. 제 손바닥보다 살짝 큰, 제 손바닥만한 그런 크기로 왔어요. 제가 카메라가 그냥 거치대 아니고 피자 가운데 있는 걸로 쓰기 때문에 카메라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원래 주소랑 싹 이쪽 아랫부분에 있는데 가리기가 좀 힘들어서 그냥 아랫부분 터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건 이벤 물품이고 얘네는 교환이, 교환 물품이에요. 먼저 교환 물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얘는 가나 골드라벨. 초콜릿 요즘 되게 비싸요. 저도 어제 이거 먹으려다가 포기했거든요. 택배비 다 싹 붙이다가 용돈 다 써가지고 그래서 포기했는데 초콜릿 감사합니다. 저 오늘 맛있게 이거 먹을 거예요. 제 뱃속에 저장할게요. 냠냠. 그리고 얘는 교환물품인데 노래가 쪽지 주셨어요. 이건 혼자만 볼게요. 면봉 세트 몇 개일까요? 네, 제가 면봉이 없어요. 면봉 마침 샀었는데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그리고 얘는 고퀄 토핑 믹스 같아요. 제가 이 초코, 초코 딸기, 그냥 딸기, 바나나, 자몽, 키위. 제가 큰 토핑들도 별로 없고 딸기를 다 써가지고 좀 골라 했는데 잘 됐네요. 아싸. 이제 이벤트 물품 소개해드릴게요. 이제 토핑함. 얘는 제가 다이소에, 다이소에서 두 개 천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. 다 잘 열리고 잘 닫히고요. 제가 안 그래도 토핑함이 토, 딸기 다 써서 비었긴 한데 그래도 좀 모자랄 것 같아서 더 살려 했는데 잘 됐습니다. 돈 붙였어요. 아싸. 얘는 샐러드 파우더와 스노우 파우더.
얘는 어디 거 셀파지? 되게 이쁘다. 셀파. 어, 저 이거 스노우 파우더 쓰고 싶었는데 항상 못 사고 그냥 지나쳤었는데 스노우 파우더 대량 두께샷 감사합니다. 어, 잘 쓸게요. 아싸. 음, 점토 세트. 르네샷. 하비볼 클레이. 그냥 폼 클레이가 아니고 하비볼 클레이라 써져 있네요. 하비볼 클레이? 폼 클레이 비슷한 건가? 처음 이름이 생소하네요. 다음 아클 흰, 아클 주황. 어, 붙었어. 안돼. 아클 노랑. 이렇게 삼 종 아클 세트. 데코돌. 아, 제가 다, 데코돌이 새 걸로 이렇게 있었거든요. 이만한 크기로. 근데 제가 누구, 어, 어떤 분 거지? 아무튼 제가 어떤 분 거 보고 그대로 똑같이 터서 보관해놨어요. 싹 곰팡이 쓸어가지고 싹 다 버렸거든요. 아, 진짜. 그래서 데코들이 싹 없어졌었는데 감사합니다. 데코들 잘 쓸게요. 그리고 그릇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었었거든요. 아, 천사점토 대량. 제 천점도 거의 다 써가지고 아, 되게 기분 좋네요. 풀점 미야코. 저 진짜 풀점도 다 썼어요. 점토 사야 되는데 당분간 얘네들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메모지 세트 그 소소함이라 적혀있는데 별로 소소하지진 않은 것 같은데. 참, 그리고 지금 제가 바, 방금 학교를 갔다 와서 차, 차가운 거 했다가 들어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좋을 수 있어요. 애니멀 큐브. 어? 메모지가 포스트잇이 아니네? 저 포스트잇 아닌 메모지는 처음 써봐요. 맨날 포스트잇만 써봐가지고. 그리고 깔판으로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아. 얘는 동물 메모지 인 것 같은데 귀엽다. 다이소에서 파는 건가? 아껴 써야겠다. 잘 쓸게요. 그리고 미니 밀대. 크크.
이런 거 대체 어디서 구하시는 거지? 오, 신기해. 빨, 빨대 같은 건가? 이게 빨대가 아닌데? 음, 수제 몰드 점토. 제가 수제 몰드 점토를 유튜브 영상 보고 만들어 볼라 했는데 귀찮아서 안 만들었었거든요. 잘 됐네요. 아, 기분 좋다. 수제 제스도 출처다. 이게 생크림 만들 때 넣으면 좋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생크림을 만들었거든요. 넣고 다시 한번 섞어볼까? 생크림, 생크림, 생크림. 느낌이 되게 신기해요. 꼭 아니, 물보다 더 부드러워. 진짜 진짜 묽은 생크림을 만지고 있는 느낌? 오, 오, 핸드크림. 어쩐지 아까 딱 열었는데 향기로운 냄새가 나온다 했더니 핸드크림이었구만. 아, 이거 냄새 진짜 좋아요. 네, 향이 그 봉지 열, 그 박스 열자마자 그 향이 너무 좋았어요, 진짜. 아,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좋았어요. 이렇게 푸짐한 이벤트 감사드립니다, 미니다람쥐님. 저는 교환으로 되게 물품 소소하게 보냈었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. 제가 너무 소소하게 보낸 것 같아서. 제가 정말 필요한 물품 이렇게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특히 점토들이랑 이렇게 제스도랑 파우더들 정말, 그리고 이 초콜릿, 아, 감사드립니다. 이상으로 후기 마칠게요. 미니다람쥐님 진짜 인심 좋으시니까 한번 교환 꼭 해보세요. 진짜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완전 좋아요, 지금. 이벤트도 좋고. 오. 이상으로 진짜로 영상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